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가리온팜입니다. 오늘 단비 온 뒤에 밭에 와보니까 와, 밭이 정말 촉촉하고 아주 물기를 마구마구 머금어 가지고 지금 어, 마늘도 많이 자랐고요. 음, 보시면 부추도 부쩍 올라와 있어요. 막 싱그러운 느낌이 막 나는데요. 아, 이번에 이 비가 정말 너무 단비였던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푸릇푸릇한 거 보이시죠? 부추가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. 아, 진짜 그래도 얘네들이 더디긴 해도 꾸준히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신기해요. 아침에 기분이 참 좋네요. 밭에 오니까. 자, 이제 오늘은 할 일도 많고 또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